모든 게 꼬이고 있다. 일도 안 풀리고 사람도 떠나고 돈도 안 들어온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순간이 사실은 당신 인생 최고의 전환점일 수 있습니다. 고난이 끝나고 대운이 들어오기 직전 반드시 나타나는 신호가 있습니다. 오늘 그 8가지 징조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부동산, 삶이 바뀌는 성공 이야기를 전하는 천사부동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대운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대운에는 반드시 전조가 있습니다. 마치 새벽이 오기 전 가장 어둡듯이 당신의 삶이 가장 혼란스러울 때가 바로 큰 변화의 직전입니다. 수천 년 동안 동양 철학에서는 이것을 음양의 전환이라고 불렀습니다. 음이 극에 달하면 양으로 바뀌고 양이 극에 달하면 음으로 바뀝니다. 당신의 삶이 가장 어두울 때 그것은 곧 밝아질 것이라는 신호입니다. 자연의 법칙이 그렇습니다. 사계절이 돌고 달이 차고 기울듯이 인생도 반드시 순환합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8가지 신호 중 3개 이상이 당신에게 나타나고 있다면 이미 당신의 대운은 시작되고 있는 겁니다. 이 신호들을 놓치지 마십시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순간입니다. 첫 번째 징조, 모든 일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이상하게 모든 게 안 풀립니다. 하나씩 풀리던 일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엉키기 시작합니다. 직장에서는 문제가 생기고 집에서는 다툼이 일어나고 건강마저 안 좋아집니다. 차는 고장나고 전자제품은 말썽을 부리고 사소한 일도 꼬이기 시작합니다. 이런 시기가 오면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내 운이 다한 건가? 내가 저주받은 건 아닐까? 하지만 정반대입니다. 이 시기는 오래된 에너지가 정리되는 과정입니다. 새 에너지가 들어오기 전 묵은 것들이 한꺼번에 터져 나오는 겁니다. 마치 이사 가기 전에 집 안이 가장 어질러지는 것과 같습니다. 정리하고 버리고 새로 준비하는 과정에서 일시적으로 혼란스러워 보이는 겁니다. 실제로 많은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큰 성공 직전에 가장 힘든 시기를 겪었다고 합니다. 사업가들은 사업이 대박 나기 직전에 가장 큰 위기를 맞았다고 말합니다. 배우들은 주연을 맡기 직전에 가장 긴 무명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작가들은 베스트셀러를 내기 직전에 가장 많은 거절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때 중요한 건 참고 버티는 것입니다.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바로 이 시점에서 포기합니다. 너무 힘들어서, 너무 지쳐서 더 이상 버틸 수 없다고 생각해서 포기합니다. 하지만 조금만 더 버텼다면 완전히 달라졌을 겁니다. 꼬임은 끝이 아니라 정리의 신호입니다. 이 시험을 통과하는 사람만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우주는 당신이 정말 준비됐는지 마지막으로 시험하는 겁니다. 이 시험을 통과하면 당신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으로 올라갑니다. 두 번째 징조, 예상치 못한 기회가 들어옵니다. 평소에는 전혀 관심 없던 일인데 갑자기 마음이 끌립니다. 우연히 만난 사람이 뜻밖의 제안을 합니다. 길을 걷다 본 광고가 계속 머릿속에 남습니다.
SNS에서 우연히 본 게시물이 당신의 관심을 사로잡습니다. 책을 읽다가 한 문장이 유독 눈에 들어옵니다. 이런 작은 신호들을 절대 무시하지 마십시오. 대운은 화려하게 오지 않습니다. 대운은 아주 작고 평범한 모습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칩니다. 너무 작아 보여서, 너무 평범해 보여서 그냥 지나치는 겁니다. 하지만 인생을 바꾸는 기회는 대부분 이렇게 조용히 옵니다. 역사 속의 많은 성공 사례들을 보십시오. 우연한 만남이 평생의 동업자를 만들었습니다. 우연히 들은 이야기가 사업 아이템이 됐습니다. 우연히 간 장소에서 인생의 멘토를 만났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말합니다. 그때 그 우연을 놓치지 않았기에 지금의 내가 있다고 말입니다. 평소라면 안 할 일인데 왠지 모르게 끌린다면 그건 우연이 아닙니다. 당신의 무의식이 이미 그 흐름을 알아차린 겁니다. 당신의 영혼이 먼저 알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내게 필요한 기회라는 걸 말입니다. 이상하게 마음이 가는 일이 있다면 한번 해보십시오. 작은 투자, 작은 시작이 인생 전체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이 무시하는 그 작은 기회가 사실은 당신 인생 최대의 전환점일 수 있습니다. 대운은 언제나 작게 시작합니다. 논리적으로 설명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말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직감이 가라고 한다면 그 길로 가십시오. 대운의 길은 논리가 아니라 직감으로 찾아갑니다. 세 번째 징조, 마음이 이상할 만큼 평온해집니다. 분명 아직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통장 잔고도 그대로고 상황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직장 문제도 여전하고 인간관계 문제도 그대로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불안이 줄어듭니다. 예전 같으면 밤새 걱정했을 일인데 지금은 그냥 괜찮다는 느낌이 듭니다. 이건 매우 중요한 신호입니다. 마음의 평화는 에너지 전환이 시작됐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의 내면이 이미 새로운 흐름과 연결된 겁니다. 겉으로는 아직 변화가 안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차원에서는 이미 변화가 시작된 상태입니다. 마치 씨앗이 땅속에서 싹을 틀 준비를 하듯이 당신의 대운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많은 영적인 가르침에서는 이것을 항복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이것은 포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주를 신뢰하는 겁니다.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은 우주에 맡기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겁니다. 이 상태가 되면 삶이 흘러가기 시작합니다. 불안은 저항입니다. 지금 상황에 대한 저항, 미래에 대한 저항입니다. 이 저항이 사라지면 에너지가 자유롭게 흐릅니다. 막혔던 것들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원하던 것들이 자연스럽게 당신에게 다가옵니다. 이 평온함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이건 체념이 아닙니다. 이건 확신입니다. 당신의 영혼이 이미 알고 있는 겁니다. 곧 좋은 일이 일어날 거라는 걸 말입니다. 평화는 대운의 문이 열렸다는 신호입니다. 과학적으로도 이것은 설명됩니다.
불안과 걱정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시키고 이것은 당신의 판단력을 흐립니다. 반대로 평온한 상태는 세로토닌과 도파민을 분비시키고 이것은 당신의 직관력을 높입니다. 평온할 때 오히려 더 좋은 결정을 내리고 더 좋은 기회를 알아봅니다. 네 번째 징조, 관계가 정리됩니다. 오래 알던 사람이 갑자기 멀어집니다. 연락이 끊기거나 자연스럽게 관계가 소원해집니다. 이유도 없이 갑자기 사이가 어색해집니다. 함께 있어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반대로 새로운 사람이 들어옵니다. 우연히 만난 사람인데 금방 친해지거나 오랜만에 연락 온 사람과 다시 가까워집니다. 이 모든 게 우연이 아닙니다. 사람은 에너지입니다. 당신의 에너지가 바뀌면 주변 사람들도 바뀝니다. 예전 에너지와 맞던 사람은 자연스럽게 멀어지고 새 에너지와 맞는 사람이 들어옵니다. 이걸 슬퍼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건 정리입니다. 당신이 다음 단계로 올라가기 위한 필수 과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시기에 혼란스러워합니다. 왜 갑자기 사람들이 떠나는지, 왜 관계가 변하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특히 오래된 관계가 끝날 때는 더 힘듭니다. 배신감을 느끼기도 하고 상처를 받기도 합니다. 하지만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사람의 흐름이 바뀌면 운의 방향도 바뀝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을 끌어내리는 사람들과 계속 함께 있으면 당신도 같이 내려갑니다. 부정적인 에너지를 가진 사람들과 있으면 당신도 부정적이 됩니다. 성장하지 않는 사람들과 있으면 당신도 그 자리에 머물게 됩니다. 이런 관계들이 정리되는 건 축복입니다. 새로 들어오는 사람들을 주목하십시오. 그들은 당신의 새로운 에너지와 공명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당신을 성장시키고 당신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고 당신을 더 높은 곳으로 끌어올릴 사람들입니다. 이들과의 만남은 우연이 아닙니다. 우주가 당신의 새로운 길에 필요한 사람들을 보낸 겁니다. 당신을 끌어내리던 관계가 정리되고 당신을 끌어올릴 관계가 들어오는 겁니다. 이 변화를 받아들이십시오. 떠나는 사람을 붙잡지 마십시오. 오는 사람을 환영하십시오. 이것이 대운의 시작입니다. 다섯 번째 징조, 반복되던 문제가 끝납니다. 몇 년 동안 똑같이 겪던 일이 갑자기 멈춥니다. 늘 반복되던 패턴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항상 비슷한 이유로 관계가 깨졌는데 이제는 그런 일이 안 생깁니다. 항상 같은 방식으로 돈을 잃었는데 이제는 그 패턴이 반복되지 않습니다. 항상 같은 이유로 기회를 놓쳤는데 이제는 기회를 잡게 됩니다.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삶은 우리에게 같은 교훈을 반복해서 가르칩니다. 배울 때까지 계속 같은 상황을 만듭니다. 당신이 자존감 문제가 있다면 계속 자존감을 시험하는 상황이 옵니다. 당신이 돈 문제가 있다면 계속 돈과 관련된 시험이 옵니다. 당신이 관계 문제가 있다면 계속 비슷한 관계 문제가 반복됩니다. 이것을 영적 수업이라고 합니다. 우주는 당신을 성장시키기 위해 같은 수업을 반복합니다.
당신이 배우지 못하면 같은 시험이 계속 나옵니다. 형태는 달라 보여도 본질은 같습니다. 다른 사람, 다른 상황이지만 결과는 똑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그 패턴이 멈춘다면 그건 당신이 그 교훈을 완전히 배웠다는 뜻입니다. 이제 더 이상 그 수업은 필요 없습니다. 당신은 이미 졸업했습니다. 우주는 더 이상 당신을 같은 방식으로 시험하지 않습니다. 이제 새로운 수업이 시작됩니다. 같은 문제의 반복이 멈추면 인생의 장이 바뀝니다. 새로운 무대가 준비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당신은 다음 레벨로 이동할 준비가 된 겁니다. 이 신호가 보이면 확신하십시오. 당신의 대운이 이미 시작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변화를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너무 자연스럽게 일어나서 그냥 지나칩니다. 하지만 의식적으로 관찰해 보십시오. 예전에 늘 겪던 문제가 최근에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건 당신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증거입니다. 여섯 번째 징조, 직감과 꿈이 강해집니다. 평소보다 예감이 잘 맞습니다. 뭔가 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정말 됩니다. 누군가한테서 연락이 올 것 같은데 정말 옵니다. 특정 사람을 만날 것 같은데 정말 만납니다. 길을 가다가 어디로 가야 할지 직감적으로 알게 되고 그 선택이 맞습니다. 또 꿈이 선명해집니다. 잊혀지지 않는 꿈을 꾸거나 꿈에서 본 상황이 현실에서 일어납니다. 꿈에서 받은 메시지가 현실의 문제를 해결합니다. 꿈속에서 만난 사람을 며칠 후 정말 만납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대운이 들어오는 시기에는 의식과 무의식의 경계가 얇아집니다. 당신의 무의식이 이미 새로운 흐름과 연결돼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직감이 강해지고 꿈이 선명해지고 예감이 잘 맞는 겁니다. 이건 당신의 내면이 먼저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과학적으로도 이것은 설명됩니다. 우리의 무의식은 의식보다 훨씬 많은 정보를 처리합니다. 의식은 초당 40비트 정보를 처리하지만 무의식은 초당 1100만 비트 정보를 처리합니다. 무의식은 이미 미래를 예측하고 있는 겁니다. 직감은 바로 이 무의식의 목소리입니다. 이 시기에는 직감을 따르십시오. 논리적으로 설명이 안 되더라도 마음이 가는 대로 움직이십시오. 당신의 무의식은 이미 길을 알고 있습니다. 머리로 생각하지 말고 가슴으로 느끼십시오. 가슴이 뛰는 곳으로 가십시오. 그곳이 바로 당신의 대운이 있는 곳입니다. 꿈에 나온 상징이나 메시지도 무시하지 마십시오. 거기에 중요한 힌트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꿈은 무의식의 언어입니다. 꿈을 통해 당신의 영혼이 말을 걸고 있습니다. 꿈 일기를 쓰는 것도 좋습니다. 나중에 보면 꿈이 미래를 예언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음이 먼저 알고 있습니다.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논리보다 느낌을 신뢰하십시오. 이 시기에는 직관이 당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일곱 번째 징조, 작은 성취가 연달아 일어납니다. 작은 일들이 술술 풀립니다. 오래 밀렸던 일이 갑자기 해결되거나 포기했던 일이 뜻밖의 성사됩니다. 복권은 안 맞아도 주차 자리는 계속 잘 나오고 원하던 물건이 세일하고 필요한 정보가 우연히 들어옵니다. 길에서 돈을 줍거나 할인 쿠폰을 받거나 공짜로 뭔가를 얻습니다. 신호등이 잘 걸리고 교통이 막히지 않고 필요한 사람에게 바로 연락이 닿습니다. 문제가 생겨도 금방 해결되고 걱정했던 일이 생각보다 쉽게 풀립니다. 이런 작은 성공들이 연속으로 일어나면 그건 대운의 전초 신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대운은 갑자기 복권 당첨이나 대박으로 오는 게 아닙니다. 대운은 작은 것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작은 성공들이 쌓이고 그 흐름이 점점 커지면서 큰 성취로 이어집니다. 작은 성공이 큰 부를 부릅니다. 이것을 모멘텀이라고 합니다. 한번 좋은 일이 생기면 연달아 좋은 일이 생깁니다. 에너지는 에너지를 끌어당깁니다. 성공은 성공을 부릅니다. 작은 성공의 에너지가 모이면 큰 성공의 에너지가 됩니다. 이 시기에 중요한 건 감사입니다. 작다고 무시하지 마십시오. 작은 성공 하나하나에 감사하고 인정하십시오. 그 감사의 에너지가 더 큰 성공을 불러옵니다. 감사는 증폭기입니다. 당신이 감사하는 것은 더 많이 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작은 행운을 무시합니다. 주차 자리 잘 나온 것, 신호등 잘 걸린 것, 이런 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런 작은 것들이 모여서 큰 흐름을 만듭니다. 작은 물결이 계속 모이면 큰 파도가 됩니다. 지금 당신에게 일어나는 작은 좋은 일들은 앞으로 올 큰 기회의 예고편입니다. 우주는 먼저 작은 선물을 보냅니다. 당신이 그것을 알아차리고 감사하는지 시험합니다. 당신이 작은 것에 감사하면 우주는 더 큰 것을 보냅니다. 여덟 번째 징조, 불안보다 기대가 커집니다. 아직 아무것도 확실하지 않습니다. 결과도 안 나왔고 보장도 없습니다. 통장 잔고는 여전히 부족하고 상황은 아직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불안보다 기대가 더 큽니다. 왠지 모르게 좋은 일이 생길 것 같고 뭔가 바뀔 것 같은 예감이 듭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기분이 좋습니다. 이유는 모르겠는데 기분이 들뜹니다. 미래가 두렵기보다는 기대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날지 궁금하고 설렙니다. 이 감정을 절대 무시하지 마십시오. 기대감은 대운의 진입 신호입니다. 당신의 에너지가 이미 새로운 흐름과 동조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의 감정은 에너지의 지표입니다. 불안은 낮은 에너지, 기대는 높은 에너지입니다. 기대감이 커진다는 건 당신의 에너지 주파수가 이미 상승했다는 뜻입니다. 에너지는 같은 주파수끼리 공명합니다. 당신의 에너지가 높아지면 높은 에너지의 사건들을 끌어당깁니다. 좋은 사람, 좋은 기회, 좋은 상황들이 당신에게 다가옵니다. 이것이 끌어당김의 법칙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기대감을 억누릅니다. 실망할까봐, 허황될까봐 기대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과거에 상처받은 경험 때문에 기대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그건 잘못된 겁니다. 기대하십시오. 기대는 끌어당김의 시작입니다. 당신이 기대하는 만큼 우주는 응답합니다. 기대감 그 자체가 새로운 기운이 당신에게 들어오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기대는 창조의 첫 단계입니다. 모든 것은 기대에서 시작됩니다. 양자물리학에서는 이것을 관찰자 효과라고 합니다. 당신이 무엇을 기대하느냐에 따라 현실이 바뀝니다. 당신의 의식이 현실을 창조합니다. 당신이 좋은 결과를 기대하면 좋은 결과가 일어날 확률이 높아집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기대하십시오. 상상하십시오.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느끼십시오. 그 감정이 현실을 만듭니다. 당신의 기대감은 거짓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영혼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곧 좋은 일이 일어날 거라는 확신입니다. 이 8가지 징조가 의미하는 것. 지금까지 대운이 오기 전 나타나는 8가지 징조를 말씀드렸습니다. 이 징조들은 단순히 좋은 일이 생길 거라는 예고가 아닙니다. 이것은 당신이 이미 변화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첫 번째 징조인 모든 일이 꼬이는 것은 정화의 과정입니다. 오래된 에너지, 필요 없는 것들이 당신의 삶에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 과정은 고통스럽지만 필수적입니다. 새로운 것이 들어오려면 낡은 것이 나가야 합니다. 두 번째 징조인 예상치 못한 기회는 우주의 초대입니다. 우주가 당신에게 새로운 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초대를 받아들이십시오. 익숙한 것을 벗어나 새로운 것을 시도하십시오. 세 번째 징조인 평온함은 항복입니다. 통제를 놓고 흐름에 맡기는 겁니다. 이것이 역설적이게도 가장 강력한 상태입니다. 당신이 흐름에 저항하지 않을 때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흘러갑니다. 네 번째 징조인 관계 정리는 에너지 조율입니다. 당신의 주파수가 바뀌면서 맞지 않는 사람들은 떠나고 맞는 사람들이 들어옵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슬퍼하지 마십시오. 다섯 번째 징조인 패턴의 종료는 졸업입니다. 당신이 배워야 할 것을 다 배웠다는 뜻입니다. 이제 당신은 새로운 단계로 올라갈 준비가 됐습니다. 축하합니다. 여섯 번째 징조인 강한 직감은 영적 각성입니다. 당신의 의식이 확장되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고 들리지 않는 것을 들을 수 있게 됩니다. 이 능력을 신뢰하십시오. 일곱 번째 징조인 작은 성취는 모멘텀입니다. 성공의 파도가 시작됐습니다. 이 파도를 타십시오. 작은 성공을 축하하고 감사하십시오. 그것이 큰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여덟 번째 징조인 기대감은 창조의 시작입니다. 당신이 무엇을 기대하느냐가 당신의 현실을 만듭니다. 좋은 미래를 기대하십시오. 그것이 현실이 됩니다.
이 8가지 징조는 독립적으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서로 연결돼 있고 서로 강화합니다. 하나가 시작되면 다른 것들도 따라옵니다. 마치 도미노처럼 연쇄적으로 일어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징조들이 나타났다는 것은 당신이 이미 준비됐다는 뜻입니다. 우주는 준비되지 않은 사람에게 기회를 주지 않습니다. 당신이 이 징조들을 경험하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대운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대운을 맞이하는 방법. 징조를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당신이 어떻게 행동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대운이 오고 있다는 신호를 받았다면 이제 당신이 할 일이 있습니다. 첫째, 감사하십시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하십시오. 작은 것도 당연한 것도 모두 감사의 대상입니다. 감사는 더 많은 것을 끌어당깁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면 감사일기를 쓰십시오. 최소 10가지는 적으십시오. 둘째, 믿으십시오. 좋은 일이 일어날 거라고 확신하십시오. 의심하지 마십시오. 의심은 대운을 막습니다. 믿음은 대운을 끌어당깁니다. 매일 거울을 보면서 자신에게 말하십시오. 나는 대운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셋째, 행동하십시오. 징조를 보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안 됩니다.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합니다. 직감이 말할 때 따라야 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십시오. 대운은 행동하는 자에게 옵니다. 넷째, 정리하십시오. 필요 없는 것들을 버리십시오. 물건도, 관계도, 생각도 정리하십시오. 공간을 만들어야 새로운 것이 들어옵니다. 집을 정리하고, 옷장을 정리하고, 마음을 정리하십시오. 다섯째, 배우십시오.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새로운 경험을 하십시오. 성장하는 사람에게 대운이 옵니다. 책을 읽고, 강의를 듣고, 사람을 만나십시오. 여섯째, 베푸십시오. 가진 것을 나누십시오. 돈이든 시간이든 재능이든 베푸십시오. 줄수록 더 많이 받습니다. 이것이 우주의 법칙입니다. 작게라도 꾸준히 베푸십시오. 일곱째, 건강을 챙기십시오. 몸이 건강해야 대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잘 먹고, 잘 자고, 운동하십시오. 몸은 에너지의 그릇입니다. 그릇이 튼튼해야 많은 것을 담을 수 있습니다. 여덟째, 긍정적이십시오. 긍정적인 말을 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사람들과 어울리십시오. 부정적인 뉴스를 멀리하고, 부정적인 대화를 피하십시오. 당신의 에너지를 높게 유지하십시오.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금씩이라도 하십시오. 매일 한 가지씩만이라도 실천하십시오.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듭니다. 지금까지 대운이 오기 전 나타나는 8가지 징조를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모든 일이 꼬이기 시작합니다. 둘째, 예상치 못한 기회가 들어옵니다. 셋째, 마음이 이상할 만큼 평온해집니다. 넷째, 관계가 정리됩니다. 다섯째, 반복되던 문제가 끝납니다.
여섯째, 직감과 꿈이 강해집니다. 일곱째, 작은 성취가 연달아 일어납니다. 여덟째, 불안보다 기대가 커집니다. 이 중 3개 이상이 지금 당신에게 나타나고 있다면 확신하십시오. 당신의 대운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지금 당신의 삶이 흔들리고 있다면 그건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삶은 늘 고요해지기 전 가장 크게 흔들립니다. 나무가 더 깊이 뿌리를 내리려면 흔들려야 합니다. 건물이 더 높이 올라가려면 기초가 깊어야 합니다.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운은 아무에게나 오지 않습니다. 대운은 준비된 자에게만 다가옵니다. 그리고 준비됐다는 건 시험을 통과했다는 뜻입니다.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모든 어려움은 그 시험입니다. 이 시험을 통과하는 순간 당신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역사 속의 위대한 인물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모두 큰 성공 전에 큰 시련을 겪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자신이 만든 회사에서 쫓겨났습니다. 그리고 그 시련이 그를 더 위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가난과 학대 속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이 그녀를 세계적인 방송인으로 만들었습니다. 당신의 시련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의 어려움은 당신을 더 강하게, 더 지혜롭게, 더 성숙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 과정을 신뢰하십시오. 우주는 당신을 버리지 않습니다. 우주는 당신을 준비시키고 있습니다. 징조를 알아차리는 것만으로도 이미 당신의 운은 바뀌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알아차림 자체가 의식의 확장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당신이 준비됐다는 뜻입니다. 우연히 이 영상을 클릭한 게 아닙니다. 당신의 영혼이 이끌었습니다. 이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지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면 그건 당신이 곧 큰 도약을 할 거라는 신호입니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가장 밝은 새벽이 옵니다. 가장 큰 파도가 지나면 가장 평온한 바다가 펼쳐집니다. 조금만 더 버티십시오. 조금만 더 견디십시오. 조금만 더 믿으십시오. 당신의 대운은 이미 문 앞까지 와 있습니다. 당신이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당신이 계속 전진하기만 한다면 그 문은 곧 열릴 겁니다. 그리고 그 문이 열리는 순간 당신은 알게 될 겁니다. 모든 시련에는 이유가 있었다는 것을, 모든 고통에는 의미가 있었다는 것을, 그 모든 것이 당신을 이 순간으로 데려오기 위한 과정이었다는 것을 말입니다. 당신의 대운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믿으십시오. 기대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받을 준비를 하십시오. 우주는 당신에게 풍요를 주려고 합니다. 당신은 그럴 자격이 있습니다. 천사부동산은 매일 당신의 자산을 지키고 늘리는 핵심 정보로 찾아뵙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늘 좋은 투자 기회가 가득하고 재물과 안정, 행복이 넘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 단 세 분에게만 이 영상을 공유해보세요. 그리고 댓글로 나는 지금 고난의 끝자락에서 대운의 문을 열고 있다 라고 남겨 확언으로 함께 해주세요. 더 큰 부가 따라옵니다. 감사합니다.